안녕하십니까? 유병성 목사입니다. 지난 유월절과 부활절 영상에서 스피라트 오메르, 즉 오메르 숫자 세기에 대해 잠깐 설명드렸습니다. 유월절 기간에 첫 이삭 한 단을 요제로 드리는데 이때의 첫 이삭 한 단을 히브리어로 오메르라고 합니다. 이때부터 날짜를 세기 시작해서 삼십삼 일 되는 날을 라그바 오멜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라그바 오멜은 어떤 명절인지 설명하겠습니다. 오메르의 기준 날짜를 부활절과 겹치는 것 때문에 유월절 바로 다음 날인 니산월 십오일로 고정했다고 유월절과 부활절 영상에서 설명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라그바 오멜도 항상 니산월 다음 달인 이야르월 십팔 일이 됩니다. 타샤프 알렙 연도에는 사월 삼십일입니다. 라그바 오멜 명절의 기원에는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랍비 아키바의 제자 이만 사천 명이 희생된 특별한 재앙이 끝난 날을 기념합니다. 그래서 일부 정통 유대인은 유월절이 끝난 이후부터 라그바 오멜이 될 때까지 이들 희생을 기리며 이들을 위한 슬픔을 표현합니다. 그 예로서 머리와 수염을 깎지 않고 유흥을 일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혼식이나 기념 파티 등을 일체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라그바 오멜이 되면 그동안 하지 못했던 즐거운 오락과 결혼식을 합니다. 두 번째, 랍비 아키바의 제자 중 한 명인 랍비 시므온 바르 요하이가 죽은 날을 기념합니다. 랍비 시므온 바르 요하이는 숨을 거두기 직전에 유대 신비주의의 놀라운 비밀을 깨닫고 이를 제자들에게 가르친 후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날은 지혜의 불빛이 인류에 비친 날이기에 모닥불을 피움으로써 이를 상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라그바 오멜의 기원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일치된 견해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두 개의 설명을 그대로 인용해서 설명합니다. 라그바 오멜이라는 명절이 최초로 언급된 것은 십이 세기의 프랑스 북부 지역의 랍비 이삭 벤 노르볼로입니다. 그는 부림절과 라그바오멜은 항상 같은 요일임을 설명했는데 이때 라그바오멜이라는 이름이 처음 등장합니다. 십삼 세기에 랍비 아브라함 벤 나탄이 그의 책 세페르 하 만히그에서 랍비 아키바의 제자 이만 사천 명이 죽은 재앙이 끝난 날이 라그바오멜이라고 했습니다. 유대 신비주의인 카발라에서는 이 명절을 좀 더 의미 있게 지켜왔습니다. 랍비 시므온 벤 요하이를 통해 비밀스러운 지혜를 깨달았고 그의 죽음을 기념하는 기일로서 지켜왔습니다. 이러다 보니 일부 랍비들은 라그바오멜이라는 명절을 반대하기도 했습니다. 십구 세기에 들어오면서 랍비 나흐만 크로크말은 아키바의 제자 이만 사천 명이 희생된 재앙은 질병과 같은 실제 재앙이 아니라 바르 코크바와 함께 로마에 저항하다가 죽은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이고, 라그바오멜은 로마에 대한 작은 승리를 기념하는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시오니즘 운동에서는 이 해석을 적극 받아들여 라그 바오멜을 유대 민족주의를 고취하는 청년운동과 결부시켜서 대대적으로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현대 이스라엘에서는 이러한 전통들이 아우러져 정통 유대인과 세속적 유대인 모두 각자의 선호도에 따라 라그 바오멜 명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라그 바오멜을 지키기 위한 특별한 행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랍비 아키바의 제자인 랍비 시몬 바르 요하이의 기일 기념 행사. 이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이스라엘 북부 메롬산에 있는 랍비 시몬 바르 요하이의 무덤을 방문합니다. 좁은 무덤에 수만 명의 정통 유대인이 몰려듭니다. 이. 모닥불 피우기. 랍비 시몬 바르 요하이 무덤의 모닥불 피우기 행사가 가장 유명합니다. 수만 명의 정통 유대인이 모닥불과 함께 노래하며 춤추는 장관을 이룹니다. 이스라엘 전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유대인이 각자의 거처에서 모닥불을 피웁니다. 비종교적인 세속적 유대인 가정에서도 모닥불을 피웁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참여해서 큰 규모의 모닥불을 피우면서 바비큐를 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밤늦게까지 모닥불을 피우기 때문에 모든 학교가 공식적 휴일입니다. 이스라엘 소방당국은 이날은 초비상 근무를 합니다. 삼. 남자아이의 첫 머리 깎기. 만 세 살이 되는 남자아이의 머리를 처음으로 깎는 행사를 합니다. 이 행사 역시 랍비 시몬 바르 요하이의 무덤에서 진행하느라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모입니다. 모든 유대인이 메롬산에 갈 수는 없으니 각 지역별 머리 깎는 행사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시몬 짜딕의 무덤에서 이 행사를 합니다. 한 번은 시온산의 다윗왕의 가묘에서 이 행사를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이스라엘에서는 라그바오멜이라는 명절은 모닥불 피워서 고기와 감자 구워 먹는 날이라고 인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명절은 예수님과 기독교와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예수님보다도 후대에 만들어진 명절로서 예수님과는 직접적으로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명절은 오메르 숫자 세기와 연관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부활로부터 오순절 중간에 있는 명절입니다. 그래서 메시아닉 유대인은 라그바 오멜은 성도의 성장과 성숙으로 해석합니다. 부활에 동참한 성도가 오순절 성령 충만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예표한다고 적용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낯선 명절이지만 현대 이스라엘에서 대대적으로 지켜지고 있는 라그바 오멜이라는 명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주는 스물아홉 번째와 서른 번째의 두 개의 파르샤타 샤부아를 읽는 주간입니다. 스물아홉 번째 파르샤타 샤부아는 아하레이 모트입니다. 뜻은 죽은 후에입니다. 본문은 레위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팔 장 삼십 절까지입니다. 아하레이 모트의 주요 내용은 속죄일 규례, 제물을 드릴 장소, 피를 먹지 말라, 가증한 풍속을 따르지 말라입니다. 서른 번째 파르샤타 샤부아는 크도심입니다. 뜻은 거룩하라입니다. 본문은 레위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 장 이십칠 절입니다. 주요 내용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가증한 죄들, 반드시 죽여야 하는 죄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일 절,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이 구절은 파르샤타 샤부아 슈미니에서 있었던 레위기 십 장의 나답과 아비후의 사건을 말합니다. 왜 이 사건을 레위기 십육 장에서 다시 언급했을까요? 이에 대한 미드라시적 해석을 소개하겠습니다. 랍비 하야 바르 아바는 대속죄일의 내면적 원리를 설명하기 위해 이들의 죽음을 이곳에서 상기시켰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생각한 내면적 원리는 무엇일까요? 누군가 의로운 의도에서 죽어야만 속죄가 이루어진다 라는 원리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대속죄일의 원리를 설명하기 위한 특별한 의로운 목적하에 특별한 죽음을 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레위기 십 장 삼 절에 이들의 죽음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특별하기에 이런 해석을 한 것입니다. 그는 더 나아가 대속죄일에 백성들의 속죄를 위해 거룩한 목적을 위한 죽음을 실제로 감당한 예로 아사셀 염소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죽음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의 실제적인 속죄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랍비의 해석을 예수님에게 적용하면 어떨까요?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속죄를 위한 죽음을 감당했습니다. 대제사장이며 완벽한 제물이기에 이 속죄의 원리를 가장 잘 보여주는 죽음인 것입니다. 이처럼 랍비의 해석 중에 오히려 예수님의 행적을 잘 설명해주는 해석이 종종 있습니다. 파르샤타 샤부아 아하레이 못 및 크도심과 함께 읽을 신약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지파 출신인 예수님이 어떻게 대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지 잘 설명해주는 구절입니다. 그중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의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사실 성경에는 한결같이 속죄의 원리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죄값에 해당하는 희생이 있어야 합니다. 그 희생을 감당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MEM 연구소의 파르샤타 샤부아 시리즈는 유대인에 대한 단순한 호기심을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함입니다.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데 제 영상이 도움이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